네, 안녕하세요. 띠띠빵빵입니다. 오늘 점검볼 더뉴 케이 나인 차량 앞에 나와 있고요. 이 차량은 이천십육 년 십이월에 등록한 더뉴 케이 나인 삼 점 삼 이기제큐티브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십일만 킬로미터 운행을 한 차량이고, 어, 트렁크 단순 교환만 있는 차량입니다. 시작 가격은 천칠백오십만 원에 저렴하게 나온 차량이고요. 어, 바로 차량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범퍼 하단에 좀 기스가 있어서 도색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앞 타이어는 오십 퍼센트 이상 많이 남아있습니다. 자, 측면에 장기스는 있는데 광택으로 다 날아갈 것 같고요. 어, 뒷타이어도 오십 퍼센트 이상으로 많이 남아있습니다. 자, 뒷범퍼 쪽에 조금 스크래치가 있어서 뒷범퍼도 도색을 하면 좀 깔끔할 것 같고요. 자, 트렁크 부위는 크게 이상이 없습니다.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고요. 어, 트렁크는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 자, 보조석 측면을 지금 쭉 보고 있는데, 어, 크게 큰 기스는 없어서, 어, 광택만 쭉 돌리면 될 것 같고요. 어, 이쪽도 앞범퍼 어차피 하단에 좀 스크래치가 있어서, 어, 앞범퍼랑 뒷범퍼 도색하면 깔끔할 것 같습니다. 자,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앞범퍼, 뒷범퍼만 도색을 하고 나머지는 광택을 돌리면, 어, 깔끔하게 나올 것 같습니다. 바로 실내를 한번 보시죠. 자, 앞좌석 실내는 되게 넓게 잘 되어 있고요. 어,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고, 어, 대시보드 같은 경우에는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운전석 시트는 약간 사용감 있지만 큰 이상 없고요. 자, 보조석 시트도 깔끔하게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자, 운전석 문 쪽에 지금 뭐 열선이나 통풍 버튼이 들어가 있고요. 메모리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후측방 경보도 들어가 있고요. 자, 주행거리는 십일만 킬로미터 약간 넘었습니다. 자, 핸들 쪽에 핸즈프리나 뭐 기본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요. 내비나 유보 시스템 들어가 있고, 자, around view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나머지는 기본 옵션들 이렇게 확인해 보시고요. 보조석에도 이렇게 메모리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바로 뒷좌석으로 보겠습니다. 자, 뒷좌석도 상당히 넓게 잘 되어 있고요. 어, 도어 부분에 전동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후석 모니터가 이런 식으로 다 들어가 있고요. 양쪽에 후석에 기능 버튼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워크인 디바이스도 들어가 있고요. 어, 뒷좌석 실내는 상당히 넓고 상태도 시트 상태도 좋고 전체적으로 헤드라이닝 부분도 다 상태 양호하고요. 어, 앞좌석이나 뒷좌석이나, 어, 굉장히 지금 상태가 좋게 유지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실내는 이 정도로 보겠습니다. 유지가 잘 되고 있습니다. 깔끔하고요. 어, 지금 엔진룸을 살펴보고 있는데, 어, 쭉 천천히 보면은, 어, 엔진 쪽이나 미션 쪽이나 지금 누유되는 부분은 보이지가 않고요. 전체적으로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어, 네, 이렇게 해서 더뉴 케이 나인 차량 한번 살펴봤는데요. 어, 엔진 미션 상태도 괜찮고 전체적인 차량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보이고요. 어, 지금부터 바로 경매 회장으로 가서 낙찰 가격이 얼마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뉴 케이 나인 시작가 천칠백오십입니다.
낙찰가 이천이백삼십입니다. 요 케이 나인 차량 이천이백삼십만 원에 낙찰이 됐습니다. 좋은 가격에 낙찰이 됐고, 케이 나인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경매장에서 좋은 가격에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